국민 엠씨 뽀빠이 이상용 씨가 오늘 열두 시 집 근처 병원에 다녀오시다가 쓰러지셔가지고 가까운 병원에 옮겨졌으나 끝내 별세하셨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으로 이송돼 응급치료를 받았지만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 엠씨 뽀빠이 이상용 씨는 대한민국 우정의 무대, 그 다음에 간판 프로그램 최고의 코미디언으로 수십 년간 활동해온
여기다 버려, 여기다, 여기다.
그 뽀빠이 이상용 씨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하고도 아주 각별했던 사이에 오랜 인연을 끌어왔던 연예계 대형님이신데 그렇게 갑작스럽게 보내게 돼서 송구한 마음 그지없습니다. 얼마 전에 육삼빌딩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